안녕하세요. 주간부동산입니다. 서울 용산구에서 무려 사십일 퍼센트나 하락한 아파트가 나왔다고 합니다. 오늘은 용산구에서 많이 조정된 아파트 다섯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시월 이 주차 기준으로 총 서른세 건의 거래가 있었습니다. 용산이 편한 세상 아파트를 비롯하여 다수 아파트가 신고가를 갱신하였습니다. 신고가 아파트는 피해 하락률이 낮은 순서로 가성비 아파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첫 번째 아파트, 한남동 한남시범아파트 이십사 평형입니다. 천구백칠십 년에 지어진 백이십 세대 아파트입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옥수역이고 힘들지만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십억 팔천, 최고가는 십이억으로 약 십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현재 전세는 이억 이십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아파트, 이촌동 강촌아파트 이십오 평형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에 지어진 천일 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한 개, 화장실은 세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이촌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십구억 팔천, 최고가는 이십이억 삼천으로 약 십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칠억 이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세 번째 아파트, 이촌동 한가람 아파트 이십오 평형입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에 지어진 이천삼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세 개, 화장실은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이촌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십구억 오천, 최고가는 이십사억 오천으로 약 이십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구억 이천육백칠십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네 번째 아파트, 이촌동 강변멘션 십구 평형입니다. 천구백칠십일 년에 지어진 백사십육 세대 아파트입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용산역이고 도보로 힘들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구억 이천, 최고가는 십이억으로 약 이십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이억 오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 아파트, 도원동 삼성래미안 이십사 평형입니다. 이천일 년에 지어진 천사백오십팔 세대 아파트입니다. 방은 세 개, 화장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가장 가까운 역은 공덕역이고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팔억 사천육백, 최고가는 십사억 삼천으로 약 사십일 퍼센트 하락하였습니다. 최근 전세는 구억 삼천에 형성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서울 용산구에서 조정된 아파트 다섯 곳을 살펴봤습니다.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지역 소식으로 곧 돌아오겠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